볼보 S80 EGR 밸브 순환 쪽에 관련된 고장 코드가 있어서 지금 확인해 보니 흡기 쪽 throttle body 쪽에 고무에서 이렇게 누설이 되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잘 보이진 않는데 이렇게 미세하게 지금 보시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흡기 쪽에 연결했고요. 장비를 통해서 이렇게 확인하고 있습니다. 고장 코드는 뭐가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종은 볼보 S80이고요. 저기 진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 제어 모듈에 두 가지의 fault가 있고요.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스 또는 공기 흐름 A 센서, 이거는 지금 제가 흡기 manifold 압력 센서를 빼고 시동을 걸어서 뜬 거고요. P04D900 제한에서 폐회로 EGR 제어 flow 낮음, 이게 지금 떴었던 겁니다.